안녕하세요. 순위 리뷰어 탑띵입니다. 다양한 취미 중 인기가 많은 취미 중 하나로 요리를 꼽을 수 있습니다. 살면서 조금씩은 익히게 되는 요리. 오늘은 요리를 좀 더 편리하게 도와주는 편리한 알리익스프레스 주방용품 5가지를 소개합니다. 해동 plate board. 해동을 좀 더 편리하고 빠르게 도와주는 신박한 아이템입니다. 일반적인 트레이와는 확연한 차이를 보여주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디지털 미니 저울. 작은 사이즈로 수납이 간편하고 0.001g까지 표기해주는 저울입니다. 세세한 중량이 필요한 요리에 큰 도움이 되는 제품이며 휴대가 가능한 가벼운 무게까지 겸비한 제품입니다. 스마트 블루투스 저울. 5kg까지 측정이 가능한 주방 저울입니다. 심플한 디자인과 비비드한 컬러가 포인트이며 스마트폰과 연동이 가능하여 좀 더 정확하고 편리하게 측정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 디지털 측정 숟가락. 숟가락으로 식품을 떠서 중량을 확인할 수 있는 편리한 제품입니다. 세척이 간편하게 음식을 담는 부분은 분리가 가능하여 세척도 간편한 제품입니다. 수돗물 정수 수도꼭지. 채소와 과일 등 다양한 식품을 씻을 때 맞닿는 수돗물을 정수해주는 수도꼭지입니다. 편리하게 설치가 가능하며 7단계의 정수 필터를 거쳐서 보다 더 깨끗한 물을 제공하여 줍니다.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편리하고 실용성 있는 여러가지 주방용품으로 더 편리한 주방을 만드는 건 어떠신가요?